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참 놀랍도록 지으셨습니다. 아, 여러분의 지금 입을 보면서 참 다양하게 생겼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이렇게 놀랍게 지어, 지으신 것은 우리가 입에서 나오는 그 열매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입의 열매로 인생은 배부르도록 이렇게 지어놓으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입술은 거저 지으신 것이 아니라 입술에 나는 것으로 사람은 만족하게 살아가도록 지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입술을 볼 때마다 여러분 큰 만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프랑스 그 파리에 가보니까요, 대형 그 이 광고판에 입술만 크게 그려놨는데 얼마나 저에겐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색은 아무렇게나 칠해도 관계할 것이 없는 것은 놀랍게도 그 입술에 나는 것으로 사람의 만족을 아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속에 혀가 있는데 꼭 삼권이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또 삼위가 하나가 되는 것처럼 이 혀의 권세는 지금도 살게 하기도 하고 죽게도 합니다. 여러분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인생이 오묘한 것은 지금도 입을 이렇게 지어놓으시고 입술까지라도 그리고 혀까지라도 이렇게 지어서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음, 그래서 삶은 참 이 신비와 신비 연속이라. 그러다 여러분 신비주의자를 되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모르면 우리가 천박하게 살 수밖에 없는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삶을 만족하게 하기도 하고 내가 살아가는 그 입의 열매로 인해 배부르게도 하기도 하고요. 지금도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바로 혀의 힘으로 오늘의 내가 있다. 음, 여기서 우리는 또 말을 잘해야 될 것이 아니겠느냐. 말을 잘하는 사람이기보다는 말을 잘할 수 있는 사람, 이 말을 잘할 수 있는 그때 타이밍입니다. 바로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되면서 또 그를 살아가게 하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그 말은 지금도 누구에게라도 전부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아십니까?
말은 바로 하나님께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저희의 의지나 의사의 관계는 없어요. 그렇게 지으셨다는 것이고, 오늘도 무슨 말을 하든지 그 말을 하나님이 듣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어, 그리고 왜 그러냐 하면은요, 이 말, 말을 들은 대로 하나님이 인생을 펼쳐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고백이 전부인 이유가 여기에 있거든요. 더불어 예수님은 이것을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 아주 간략하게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주 간단하죠. 바로 삶은 그 행보 자체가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말을 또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말은 지금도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말을 하게 하시는 분이 듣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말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구조를 지어놓으신 그분은 왜 지으셨을까요? 바로 그 입을 통해서 듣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듣고 싶은 말 그리고 해야 할 말이 만나는 시간이기도 해요. 이것을 삶의 절묘한 타이밍이다. 그런데요, 말이 복된 것을 아십니까? 말을 잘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인데요. 근데 말을 잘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삶 전체가 여기에 휘둘리고 부담이 되고 결국 여기서 자유롭지 못한 것을 성경 가운데서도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이 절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마르다라는 여인이 등장하는데 참 이 여인 말할 줄을 몰라요. 이렇게 말한 일이죠. 예수님, 실컷 예수님을 모셔놓고 내 동생이 나 혼자 이렇게 일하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십니까? 여기서 멈췄으면 참 좋겠는데 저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근데 여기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으셨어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그러나 몇 가지만 하든지 곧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음, 이 얘기는 예수님이 그녀에게 말을 한 모든 것이 듣고 싶은 내용도 아니고요, 들어갈 소리도 아니거든요. 근데 심각한 것은요, 너무 좋아서 마르다가 예수님을 초청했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좋아 초청해놓고 이 여인 부담이요, 걱정이요, 염려요, 지금 형편없는 예수님을 명하는 자리까지 가게 된 이 황당무계한 일이 벌어진 두 사람의 관계예요. 음, 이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마르다가 삶을 혼란스럽게 살았고 왜 혼란스러운지 원인을 그대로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말을 잘하는 것은 참 복된 것입니다. 그런데 말을 잘하지 못하면 일평생 여기에 휘둘려서 결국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럼에도 이 말은 우리에게 말을 하게 하신 분 앞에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때문에 되는 말이 아니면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요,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되는 말이 뭘까요? 그분 앞에서의 말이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린 그렇게 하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이 많이 혼란스럽다고 하는데 세상이 혼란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세상이 혼란스러운 것은 말이 혼란스럽게 한 그 혼란을 우리가 스스로 보기가 너무 괴로운 거예요. 뭐 세상이 혼란스럽다고 많은 사람이 얘기하는데 그 사람 말을 들어보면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바로 혼란스럽다고 하는 데는 말이 그만큼 혼란스럽게 말을 하고 그 결과를 견디기 힘들어한다. 그런데 성경은 이 말에 대해서 이렇게 너무도 아름답게 정리를 해준 적이 있어요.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아, 이렇게 정리를 해줬어요. 한번 재주가 있는 분은 은쟁반의 금사관 한번 아름답게 그려 넣어보세요. 언어의 아름다움을 극찬하신 표현이기도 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이 혼란스러운 것만이 아니라 아름다움도 있거든요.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를 아세요? 혹자는 그럴 거예요. 아, 아름다워서 아름다운 게 아니야. 천부당 만부당. 세상이 아름다운 것은요, 그 이유는 그 말이 아름다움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아무리 아름다워도 여러분, 아름답다 이렇게 하기 전에 절대 아름답지 못합니다. 어, 아름답다고 할 그때 그 아름다움이 드러나게 되어 있고요. 아름다움은 아름답다 이렇게 말할 그때만이 아름다움이 아름다워진다. 조금 이해를 돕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사랑이 어때요? 사랑은 사랑한다고 말할 때까지는 사랑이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에 황당무계한 사랑이 짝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은 사랑한다라고 말할 때까지 결코 사랑이 아닌 것처럼 그 전엔 사랑 없어요. 그래서 이 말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아주 대단한 힘이 있어요. 그래서 말은 지금도 창조 힘이 있습니다. 삶을 창조해가는 것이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말은 지금도 말을 하게 하신 분께서 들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 말씀을 들으시고 오늘도 이 시간에 그분께서는 친히 들으신 대로 행하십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감히 목회자로 축사를 하고 축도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나 아십니까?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제가 축사, 축복을 할 때 제게 축복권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들으시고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많은 병자들이 일어날 때 참 신나요. 나는 공로가 아무것도 없는데요. 죽을 병에 있는 분들을 살려내시는 걸 얼마나 신기합니까? 아, 목회 맛이 쏠쏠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저희 집사람도 한 두 번 암을, 죽을 암에 걸렸을 때 하나님이 아, 간절히 기도하니까 거기서 아주 그 완전 회복하는 판정을 내려주셨다고요. 의사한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아, 신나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증거예요. 뭐 다른 데 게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단 이 사실을 모르는 무지가 우리의 삶을 휘둘리고 어렵게 하는 것이죠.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말은 동사가 되는 걸 아세요? 이 동사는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동사를 주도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말을 하게 하신 분이에요. 자, 그래서 말은 지금도 움직입니다. 그래서 말은 동적이 정적이 아니에요. 왜? 나만 모를 뿐이지 내가 어떤 표현을 해도 반드시 말을 하게 하신 분이 듣고 계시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말이 소중한 정도가 아니라 말은요, 지금도 운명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말이 운명을 주도해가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말해보세요. 그대로 됩니다. 굳이 여기에 긍정과 적극과 소극과 뭐, 뭐 적극적인 거, 부정 이렇게 굳이 얘기를 어떤 수사를 안 해도요, 말은 말을 하게 하신 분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합니까? 그래서 지금도 말은요, 말이 아니라 살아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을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수 이름으로 말할 때, 즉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든, 무엇을 구하든지 내 아버지께서 주시리라. 이건 선포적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들을 때도 너무 많이 설명을 하면 피곤하지 않아요? 강론이 피곤하고 강해가 피곤한 이유가 있지요. 설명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삶을 설명하신 일이 거의 없어요. 나사로의 죽음을 설, 뭐 설명하신 일이 있나요? 다들 죽고 방송대곡하고 섭섭하고 오히려 우신 건 예수님이잖아요, 역으로. 안 그래요? 성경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면 오히려 예수님이 너무 슬피 우셨어요. 설명 안 해요. 그러고 나서 그 썩은 냄새 나는 사 일씩이나 된 시신을 향해 나사로야 나오라! 이게 시작과 끝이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고, 이 말을 하나님이 들으심을 감사하다고 주님은 기도하셨거든요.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무지무지하게 혼란스럽게 와 있어요. 하, 여러분 어떠세요? 내 자녀, 내 가정, 내 사업, 오늘 현실 사회, 이 사실을 모르고 뭐 정의와 공의가 하수처럼 흐른다. 본인이 얼마나 극악한지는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 말 자체가 정의라는 단어는 우리가 쓸 용어가 아니에요. 저스티스 책도 나오고 베스트셀러를 할 수 있는데, 그럼 당신이 하버드대 교수로 정의로운가? 못할 거래요. 그 책을 보나 마나요. 정치인들은 잘 써먹는데 전 아무리 책을 읽어봐도 써먹을 데가 없더라고요. 왜? 저도 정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이 오늘 화두입니다. 우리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라요. 이것은 지금도 왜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는가? 이유는 하나뿐이에요. 이름이 생각이 나질 않아요. 잊어버린 지 너무 오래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불러야 할 이름이 따로 있어요. 사장님, 회장님, 교수님, 그리고 거시기니 거시기니 님도 부르고요. 뭐 온통 그 이름이 너무 크게 들리는 거예요. 거기에 휘둘린 우리의 모습이 지금 이렇게 엉뚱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도 않아요.
그렇다면 예수의 이름은 어떤 이름이냐? 살아있는 이름입니다. 이 살아있는 이름, 이 살아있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요, 살아있는 세계를 살아갈 것밖에 없어요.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사실을 주님은 안타까우셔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듣기 이해하기 좋게 요한복음 십오 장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아무리 우리가 잘해도 우린 가지요, 주님은 포도나무시라는 것이지요. 공로는 없다. 아무도 우리의 공로와 수고를 그 가지된 모습의 나무 앞에서 할 말이 없다. 그렇지 않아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지금도 살아있는 이름입니다. 왜일까요? 이 살아있는 이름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이 살아있는 이름 가운데 살아갈 특권이 있어요. 흔히 우리는 아, 안 된다, 어렵다, 힘들다. 모두 우리의 컨셉이에요. 다 맞아요? 안 되잖아요. 알게 모르게 지금 우리가 익숙한 것은 어둠의 문화요. 알게 모르게 거역의 문화에 아주 익숙해요. 마음이 좀 울적할, 울적할 때 이상하게 많은 사람이 불려지는 노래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가만히 있다가도 쿵짜짜 쿵짜 나오면 어딜 가고 싶지 않으세요? 이걸 잘했다 잘못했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시작점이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이름에 살아가는 사람은 살아있는 노래가 있어요. 그분의 십팔 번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십팔 번은 어떤 것이에요? 바로 살아있는 이름은 살아있는 세계를 살아가도록 하는 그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살아있는 이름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여전히 살아있는 예수님과 오늘도 함께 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지금도 그 이름 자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살아있는 이름으로 함께 살아가는 삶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살아있는 이름으로 주지 못할 게 없잖아요. 살아있는 이름이 너무 좋은 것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살아계신 그 세계 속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이 살아있는 세계 속에 살 수 있는 유일한 살아있는 이름의 근거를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살아있는 이름이 오늘 그렇게 뭐라고 말씀하신, 무엇을 구하든지 구약 민수기서에 보는 말씀을 다시 듣는 것 같아 너무 좋아요. 내가 시행하리라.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얼마나 놀라운 선언이십니까? 우리가 지금도 살아있는 이름이라는 것은 지금도 살아있는 삶을 인도해 갈 자신 있으신 이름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본문이 얼마나 당당하세요? 저는 자, 또 읽고 또 읽어도 자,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아, 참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저희 교회가 지금 중국 선교의 선봉장에 서 있지 않습니까? 그 지금 수천만 명이 돌아오는 이 그림을 우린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프로젝트입니까? 아, 저는 누워있다가도 힘 빠지다가도 그 하나님 일하시는 건 이게 번뜩이나 밤에 일어나 기도할 때 참 많아요. 하나님 무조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감사합니다. 그 새벽에 그대로 나와서 그렇게 설교하면 오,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설교를 하나님이 들으시니 얼마나 고마워요. 저희가 믿음으로 병자에게 선언합니다. 여러분에게 선언합니다. 나는 이 기도와 이 말을 들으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왜 이러다 내 생애를 마감해도 그분이 책임져 주실 것입니까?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 책임져 주고 저도 책임져 주고 여러분도 책임져 주시고, 와, 이, 이 살아계신 이 보너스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어, 이 살아계신 하나님은 오늘 나를 위해 살아계시고 또 나를 위해 살게 하시고 나를 살아가게 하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이 말씀하신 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니라. 살아계신 분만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좋을 수 없고 이보다 더 귀할 수가 없는 자리가 오늘 여기입니다. 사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 줄이나 압니까? 잘한다는 게 전부 말만, 문제 만들고 일만 만들어. 야, 제 평생 이래 은퇴하고 보니까 병 만들었잖아요. 성인병에 지금 여기 저기 지금 시달리고 아마 회한에 젖는 분 참 많을 거려. 와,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여기에 충성하지 않을 걸. 그래 본들 어떡합니까? 지나간 세월 돌이킬 수 없거든요. 이게 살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살아계신 이름으로 살아갈 우리들에게 이렇게 살아가라고 명하신 말씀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아, 얼마나 놀라운 이, 이, 이 운명 교향곡과 같은 이런 축복의 선언 아닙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내게 구하면 말이에요, 내가 시행하리라. 아, 참 놀라운 일이에요. 여전히 지금도 살아있는 이름이십니다. 아, 그러니 살아있는 이름이 이렇게 말씀하는 게 맞지요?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 이 살아있는 이름으로 도대체 우리를 부르신 이 부름이 뭘까요? 쉽습니다. 살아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불러주신 거예요. 살아있는 이름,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살아있는 이름이 오늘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 이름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모든 응답은 오늘까지예요. 내일은 오늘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주실 분께 구해야 할 것이고, 오늘 구한 이것이 내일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하지 못한 우리가 지금 얼마나 삶이 혼란스럽고 어렵고 황망하고, 내일 바로 무엇이든지 오늘 구할 수 있을 이 준비를 가지고 내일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이 말씀이 들려지는 때가 그때입니다. 그대로 할 그때까지는 그때가 우리에게 오질 않습니다. 보십시오. 구한 것 또한 바로 그 시점 그대로 행하실 분이십니다. 다시 한번요. 그래서 우리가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는데, 여기 그렇게 믿을 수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 한두 분 빼놓고는. 바로 우리가 구할 때 그분이 들으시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한복음 두 번째 왕의 신하의 아들의 병이 언제 고쳐집니까? 내 아들이 나았다. 제칠 시 아닙니까? 그 시로 하필은 요한복음 칠 시라고 기록을 합니다. 왜 중요할까요? 타이밍입니다. 지금도 아직 말씀이 구경꾼이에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나님이 이룰 수가 없어요. 아버지, 왜냐? 그때부터 우린 정중동입니다. 아버지, 왜 불렀느냐? 아직도 명상합니다. 큐티합니다. 다 아시겠지? 아마 그러실 거예요. 이놈아, 그것도 안다. 뭘까요? 우리가 구할 때 작은 신음이라도 들으시는 이 타이밍 놓치지 마십시오. 바로 오늘 우리의 구할 때 들으시는 살아계신 이름이시요, 그 이름이 가장 크게 역사하실 시간이기도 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시간입니다.
살아있는 이름이 크게 들려지는 이름이길 바랍니다. 살아있는 귀한 이름은 정적이라면 살아있는 크신 이름은 동적입니다. 귀한 이름은 아는데 크신 이름을 모르니 귀한 이름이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오늘 살아있는 이름이 크게 들려지는 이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서야 살아있는 가장 큰 이름으로 펼쳐갈 살아가, 살아있는 세계가 우리 앞에 준비될 것입니다.